최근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으로 한국 스타트업에 미칠 영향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덩달아 언론은 위기를 부추기며 전 세계적인 파장이 올 수 있다는 둥 한국 자금시장과 스타트업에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둥 심각한 위기가 올 것이라는 경고를 날리고 있습니다. 위기를 미리 대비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위기도 아닌데 위기를 과장하는 것 또한 경제에 매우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금 위기와 우려에 대해서 글을 쓴 사람들이 과연 나중에 책임을 지는 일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나중에 지나고 보면 쇼쟁이들에게 동원되었거나 이들에게 이용당한 사람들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런 부류의 뉴스들은 가려서 들어야 합니다. 직접 스타트업에 종사하거나 실제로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아야 하며 실무는 전혀 다뤄본 적이 없는 교수 또는 연구자들의 탁상머리 이론에 일일이 촉각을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실무가가 이번 사태의 위험성을 따져보겠습니다. 먼저 에스브이비는 미국 스타트업의 주요 자금원이었으며 에스브이비의 파산으로 인해 한국 기업이 미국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확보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스타트업 생태계는 다양하고 역동적이며 에스브이비 및 미국 투자자를 넘어 다양한 자금 및 지원 소스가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한국 정부는 스타트업 성장 촉진에 상당한 투자를 했으며 한국 및 아시아 전역에서 한국 스타트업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많은 개인 투자자, 벤처 캐피털 회사 및 엑셀러레이터가 있습니다. 자금 조달원으로서 에스브이비의 파산은 단기적으로 한국 스타트업 투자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한국 스타트업에 대한 장기적 전망은 여전히 강합니다. 지속적으로 혁신하고 사용 가능한 리소스를 활용함으로써 한국 스타트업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스브이비의 파산이 미국 경제에 미칠 영향은 어느 정도일까요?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으로 미국 경제와 스타트업 생태계에 미칠 영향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에스브이비는 신생기업과 혁신중심 기업에 자금을 조달하는 주요 제공자였으며 이 은행의 파산으로 인해 이러한 기업이 자금을 확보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브이비의 파산은 확실히 큰 좌절이 될 수 있지만 미국 경제와 스타트업 생태계는 다양하고 탄력적이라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민간 투자자, 벤처 캐피탈 회사 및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정부 프로그램을 포함하여 미국 내에서는 신생기업에 사용할 수 있는 자금 및 지원들이 다양하고 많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일부 은행은 미국 연방 전체 관점에서 보면 그저 정말 일부에 불과합니다. 즉 몇 개 은행의 파산이 과거의 금융위기처럼 연쇄적인 반응을 일으킬 것인지에 대해서 면밀히 고찰해보면 그럴 가능성은 비교적 적습니다. 이런 판단은 미국 정부 그리고 한국 정부, 월가도 마찬가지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독 한국 언론만이 부정적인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적은 확률로 그들이 맞추게 된다면 맞췄다고 또 얼마나 설레발을 칠지 눈에 보입니다. 한편 최근까지의 국내외 사정에 여러가지 긍정적인 전환이 이루어져 왔기 때문에 스타트업 생태계가 한꺼번에 무너지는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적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고 혁신 기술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켜 전자상거래, 의료, 교육과 같은 분야에서 스타트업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창출했습니다. 에스브이비의 파산은 다른 은행의 파산으로 이어져 단기적으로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미국 경제 및 스타트업 생태계의 미래에 대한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미국 정부가 어떻게 대처하는지도 중요합니다. 미국 스타트업들은 변화하는 환경에 지속적으로 혁신하고 적응해왔고 신생기업과 기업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을 주도하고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몇몇 자금 사정이 좋지 않은 기업이 도산을 할 수도 있고 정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불경기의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은행이 파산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공황과 큰 경제적인 위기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한 순간에 닥칩니다. 아직은 그것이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컴퓨터, 법, 스타트업에 대해서 올바른 지식과 생각을 쌓아갈 수 있도록 돕고 싶은 컴변스였습니다.